어씨. 한국에 있는 가족이랑 지인들이 걱정을 해주는데 저는 살아있답니다. 현지 분위기는 너무 평온하고요. 심지어 저 뒤에서는 야구 경기를 하고 있어요. 들었어요? 함성 소리? 이런 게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런 건가? 어느 나라가 편의점 한번 가겠다고 이렇게 숲을 뒤져서 가야 돼. 아씨 미친 시내에 있어. 일본 시골 마을 진짜 위험하다. 여기는 일본의 슈난시라는 곳이고 오늘은 40km 달려서 잘 있어라 슈난시, 난 간다. 일본은 신호등에서 소리가 나는 게 참 독특해. 다리에 덩쿨이 저렇게 많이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네. 그리고 현재 저는 후쿠오카부터 삿포로까지 이 귀여운 자전거와 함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는 거리는 되게 짧은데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산을 3개 넘어야 돼요. 근데 그것보다 무서운 건 제가 오늘 가는 지역에 최근 곰이 출몰했다고 합니다. 그게 좀 무서워요. 혹시 마주치지 않을지. 혹시 모르니까 물 좀 사가자. 산속에는 편의점이나 자판기가 많이 없을 것 같아. 이 정도면 되겠지? 모르겠다. 그럼 가서 생각하자. 여러분 야후 아세요? 야후? 네이버 이전 시대의 검색 엔진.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는 yahoo.co.kr이라는 도메인이 있었어요. <laughs> 대박이죠? 저도 아이디가 있었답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이렇게 산 넘기가 두렵냐. 아, 가기 싫어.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어째 점점 더 숲으로 들어간다잉. 으스스하다잉. 폐차가 이렇게 벌어져 있네. 야, 어떻게 산속에 집을 세울 생각을 하셨을까? 나는 심심해서 못 살 것 같은데. 진짜 조용하다. 심장박동 소리밖에 안 들려. 내리막! 후! 지금 1시간 반 정도 달려서 13km 정도 왔는데, 일본 여기 길거리에 저 조이풀 식당이 되게 많이 보이던데 아침을 먹고 가야 되나? 배가 고픈데. 무슨 식당이지? 함박스테이크 같은 거 파나 보네. 아니야, 그냥 가자. 오늘은 짧으니까. 저 친구들 왜 이렇게 빠르냐? <laughs> 같이 가자, 같이 가. 잘 가요. 와, 여기 진짜 깡시골이다. 앞으로 8km 남았다. 빨리 가보자. 정류장도 굉장히 오래되어 보이는. 그늘에 앉아있는 저 노부부의 뒷모습이 낭만 있네요. 와, 이 풍경이 말도 안 되게 예쁘다. 이 동네 뭐야? 이렇게 평화로운 바다가 쓰나미가 한번 오면 괴물이 돼서 온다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은 마음 놓고 살진 못하겠다. 오늘은 4시간 달려서 40km 정도 왔고요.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 아유.
오늘 예약을 했습니다.
うん。うん。
짐만 놔둬도 될까요? 제가 자전거가 있습니다.
オッケーオッケー。うん、大丈夫。
South Korea. South Korea. 한국.
すごい、分かんなかった。日本人かと思った。Enjoy Japan.
Thank you. Bye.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나 식당이 10km 뒤에 있거든요. 저 잠깐 편의점 좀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어느 나라가 편의점 한번 가겠다고 이렇게 숲을 뒤져서 가야 돼. 아, 울 것 같아 진짜로. 아, 다 왔다. 편의점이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사람은 역시 없어 봐야지 소중함을 안다고요. 이제부터 편의점 들어갈 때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갈 거야 진짜로. 아, 진짜 처량하다. 모든 편의점이 안에서 음식을 취식할 수 있는 건 아닌가 봐요. 밖에서 먹으래, 밖에서. 이 태양빛에서 라면을 먹지만 그래도 행복하다. 그나마 다행인 게 그늘에서 먹는 거지. 태양빛에서 먹어서. 방금 씻고 나왔는데 화장실에 바퀴벌레보다 더한 놈이 있었어. 아씨, 미친, 지네 있어. 아, 저거 뭐야. 좀 씻은 게 씻은 것 같지가 않아. 요거 피다가 지네 나오는 건 아니겠지? <laughs> 찝찝하다, 찝찝해. 간단하게 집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이거 몰랐는데 이게 화장실 사용 중일 때는 요거를 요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몰랐어. 아날로그적이야 되게. 아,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책상. 난 여기 히터가 있는지 몰랐어. 여기 원래 위에 이불 깔고 체온으로 따뜻할 줄 알았는데 이걸로 따뜻하게 하는 거였어. 일본 집에는 이런 게 있나 봐요. 전화기랑 팩스 동시에 되는 거. 옛날 우리 집에도 전화기 한 대씩은 다 있었는데. 그리고 옆에는 1인용 다다미 방이라 하더나? 이거 무슨 방이라고 그러지? 하여튼간 전통방. 되게 시원하네 여기는.
화장실. <laughs> 되게 있는 것만 있는 화장실. 오케이. 여기는 주방. 뭐 별거 다를 건 없죠, 우리나라랑. 비슷합니다. 여기는 공연 공간. 그 이자카야 가면은 있는 전등이 집에 달려있어요, 여기는. 오늘은 그냥 바닷가 보고 자야지. 내일은 수영이나 좀 해야 되겠다. 아, 좋다. 근데 왜 그렇게 서럽게 우는 거야? 어? 어우, 놀라라, 씨. 오, 내려가라. 오이, 오이. 어. <laughs> 아이씨. 가라. 좋은 아침입니다. 아우, 잘 잤어, 생각보다. 시골집에 온 것 같아가지고. 여기 마을 크기가 진짜 작아요. 축구장 반만 하려나? 산책하면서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면 한 5분? 10분 안에 다 볼 것 같아서 오늘 아침 그냥 산책하고 바다는 못 들어갑니다, 지금. 다리가 상태가 매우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마을 게시판인가? 뭘 의미하는 걸까? 좋아. 강아지가 있으면 이 틈 사이로 코를 내밀겠지. 여기는 동물병원인가? 고양이. <laughs> 여기 전체적인 색감이 초록색이어가지고 어딜 봐도 눈이 편하네요. 예초기 날이 너무 날카롭다. 이건 동네 하나에 있는 우체국 같네요. 너 어디가? 뭐야, 또 있어. 어머, 수호신들이구나. 아, 진짜 오래돼 보인다.
공동묘지가 마을이랑 같이 있네. 일본 묘지 문화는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것 같다. 좀 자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문화인 것 같기도 한데. 이 동네 한 바퀴 쫙 훑어보는 게 한 10분에서 15분 걸린 것 같아요. 일본 시골 마을 진짜 위험하네요. 더 있고 싶게. 근데 갈 사람은 가야죠. 내일을 위해서 오늘 푹 쉬면서 편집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